새로 꾸며봤어요. 예쁘죠?
Oh my god. X 징글.
하트. 이게 뭐야?
나 이거 궁금해.
어떡해.
화제의 적이었어.
오!
오! 그래서 애교살 우와.
이거 산 건데 신기하죠?
오! 우와. 우와.
신기하죠?
잠깐만요.
뭘까요? 하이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클래스 거실에서 영상을 찍어볼게요.
와.
거실.
와.
여기를 새로 꾸며봤어요. 예쁘죠?
Oh my god. X 징글.
하트. <laughs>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출발. 이게 뭐야? 얼마 안 돼 보이는데 80만 원어치야. 제가 최근에 릴스로 인스타에 <laughs> 직구템을 진짜 많이 올렸거든요. 이거 다 배송 올 때까지 기다리느라고 엄청 쓰고 싶어서 너무 지금 같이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전 뜯어봤어요. 전 쓰고 있어요. 봤어요.
와!
와.
이제 예진쌤이랑 같이 산 게 있고 저 혼자 맛보기로 먼저 산 게 있는데 어떤 게 뭐 궁금하실까요?
대신에 블러. 저 이거요. 제 인스타에 맨날 뜨던 거예요.
이거는 팩트리타.
맞아. 이거 맨날 제 거기 떴어요.
아 맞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게 Just Enough라는 색상인데요.
제 모아보기.
이게 이렇게 여는 줄 알았거든요. 이게 이렇게 여는 거예요.
나 이거 궁금해.
어떡해. 진짜 예쁘죠? 이거 뭐야? 영롱스. 봐요. 이 카메라에 발색샷 한번 보여주세요. <gasps> 첫 발색입니다. 이게 크림이랑 파우더 같이 있네.
Oh my god. 우와.
나 너무 궁금했어. 야, 물렁이네.
조금 물렁이 스타일. 나 이거 좀.
이거 순수빔 스타일인가?
네, 순수이보다 더 약간 맑은 것 같아.
근데 이거 같이 언박싱하니까 재밌네.
더 맑은 것 같아.
이게 얼굴에 하면 어떨까?
저는 요새 이렇게 좀 펄 있는 블러셔가 너무 좋아요.
그쵸? 그리고 피부도 고와 보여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데일리로 쓰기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손이 안 가면 어떡하죠?
이것 봐.
<gasps> 아이고, 야야야.
완전 빨개져.
아, 근데 저 되게 연보라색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빨개, 이거 봐요.
와, 진짜 빨강인데? 자주빛이 되는데?
<laughs> 이거 누구한테 써봐야 돼? 민지 고객님한테?
Hi. Hi.
<laughs>
어? 더쌤 가방을 들고 왔다. <laughs> 와, 인플루언서다.
우와, 우와, 인플루언서.
와, 와.
우와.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약간 물든 것처럼 빨개지는 느낌. 발색이 너무 잘 돼.
잘 쓸까 모르겠다. 이거는 하고 다음에 또 궁금하시다고 한 이거는 윈터키스드 장원영 로제 블러셔로 유명한데요.
와, 그 대박. 이거요. 이거. 윈터키스도. 이거 예뻐.
어떤 핑크가 나올?
이것도, 저 이거 예쁜데?
오! 아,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예뻐.
이거는 사야 합니다.
그 질감도 뭔가 좋아요.
이거 질감도 진짜 부드럽고 이거는 인기 있는 이유가 있다.
질감 제가 좋아하는 질감이에요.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아, 그리고 조금 심한 펄 있지? 약간.
약간
완전 약간. 아까보다 조금 덜.
엄청 손이 누렇고 까마시네요.
여기는 엄청 어두운 검정색인데요?
아니요, 아니요.
까미? 우와, 근데 이거 예쁜데?
아, 예쁘다.
이거 뽀용해지는데요?
진짜 뽀용해요. 이게 뽀용하다고 안 느끼시면 어떡하죠? 우리 피부가 너무 다 까매서?
아니, 아니, 뽀용해요.
그쵸?
뽀용. 뽀용 얼룩.
하얀 사람이 왔습니다. 좀 하얀 사람.
손 지진.
좋아요.
아이고.
베이스가 되어 있어.
아, 오.
오!
역시 하얀 사람은 이런
맞네요.
오, 이런 색.
느낌. <laughs> 이렇게 뽀얀 핑크가 되네요.
저희 이 아이와 비교해볼까요? 오, 확실히 얘가 채도가 높죠.
아, 확실히 난 보라색이 많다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아니었어.
그니까. 이게 차라리 더 보라색 많은데, 얘가?
그니까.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Good!
써니도 이거 한번 비교해볼게요.
네네네네.
아, 와, 완전 달라요, 아예. 역시.
아, 근데도 살이 하얀 사람한테 하니까 약간 뭔가 색감이 좀 예쁜데요?
예뻐요.
이거 하나 사세요. Get!
캣.
네.
블러셔 키티.
아, 키티.
짠!
아, 나 그 쓰던 거 갖고 올래요.
쓰던 거 갖고 오세요. 짠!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보자마자 살 수밖에 없던 디자인이었어요.
우와, 보원장님
너무 귀여워. 이거 장난감 같긴 한데 이게 왜 살 수밖에 없었냐면요.
화제의 동영상. <laughs>
근데 이거요. 아! 아! 아, 김예진 씨. 아, 새 거 사면 저 주세요. 색깔이 이렇게 예뻤거든요.
이미 썼어. 이미 썼어.
이렇게 예쁜.
와, 딱 뚜껑 그 머리 색깔이 똑같아요.
그치? 이건 뭐야?
맞아.
이거 보세요. 이거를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 진짜 예뻐.
진짜 예쁘죠? 한번 보여주세요.
기대 안 했는데.
이게 되게 되게 부드럽죠?
이거 봐요. 응. 아까
이것도 해봐도 돼요?
그건 현선이 손에 해봐.
너무 새 거여서 못 건드리겠어.
아니, 아니야, 해봐. 어차피 써야 돼.
이거 뭔가 실키해.
맞아, 실키해. 그래서 한번 찍 올리면 띡 끝.
오,
안 질척여.
안 질척여.
이거 레드 예뻐.
오! 이거 진짜 예쁘죠?
하나도 안 껴요.
레드 이거 살걸.
너무.
이런 색깔 잘 없어, 이런 거.
없어, 없어.
이거 진짜 예뻐.
이게 생각보다 예쁘더라고.
네, 이게 제일 예쁜데요?
아, 너 여기에 파데 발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여기만 발랐는데 여기는 그냥 손이에요.
아, 그래?
이거는 왜 안 좋아해요?
뭐야, 코랄. 아, 이건 뭔가 제 스타일
코랄은
누렁이에요?
아니에요. 네.
왜? 아무튼 이거
저는 이거예요.
진짜
자,
전 이런 코랄이 좋아해요.
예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틱! 아, 귀여움.
와.
이거 진짜 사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귀여워. 나 레드, 이거 레드 사야지.
네, 진짜 예뻐요. 아, 네, 붙었어.
키티 추천드려요.
키티.
이것도 다른 색깔이 많은데 이게 제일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샀거든요. 짠. 이 색깔은 여리여리한 핑크색이고 약간 뮤트한 핑크색이고 요거는 약간 체리빛인데 거의 투명해.
그, 아, 이거 완전 예뻐.
뭐 기름기 있는 글로스 아니고 그냥 깔끔 기본.
아이고, 죄송합니다. 미쳤어.
기본.
두 개 같이 쓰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두 개 같이 쓰면 예쁘더라고.
근데 케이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이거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발라봐 현성아, 저기 거울에. 이거 좋아할 것 같아. 발라봐요.
제형이 좀 특이해요.
예쁘죠?
화장하고 바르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조금 실키하죠, 뭔가 느낌이.
네.
그 다음 궁금한 게 뭘까요? 이거랑 이거랑 같이 샀거든요.
처음 봤어.
하나, 둘, 셋, 짠!
오! 우와.
이게 5만 얼마고 이거는 3만 얼마인가 그래.
아, 이거.
이건데 자, 발색해보세요.
아. 우와, 근데 약간 퀄리티가 좋은 중국 화장품.
이거는 이게 이거 봐요.
헐.
아니 이거 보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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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저기 봐봐. 이거 보라고요. 아, 이거 보라고.
잠깐만. 요, 요. 아이고, 시끄러워.
<laughs> 인어공주야.
너무, 너무 예쁜데?
봐봐.
나 지금.
핑크 이거 반사. 완전 예뻐.
헐.
그죠?
잠깐만.
얼랭방구.
우와.
이거 써봐 현선아, 코랄.
이거 뭐야?
우와,
아니 이거
너무 예뻐.
우와.
봐봐.
뭐야, 이거 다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릴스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거 봐봐요.
아.
이거.
헐, 나 이거요.
근데 이거는 아 코랄이요?
이거.
네, 코랄.
근데 이거는 있어야 돼. 이거는 아무데도 없는, 아무데도 왜?
와. 잠깐만. 이 팔스 이렇게 잘 돼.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실제로 딱 처음 발랐을 때가
아무데도 없는 색이라니까요 이거. 여러분
이거.
미쳤어.
이거는 미친놈이에요.
헐. 그 요새 그거잖아, 시즌.
뭐요?
페스티벌.
페스티벌.
아, 딱이다.
이 발음이 완전 좋아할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진짜 너무 행복해.
두 개 섞으면 예쁘겠다.
행복하다.
아, 나 요즘 잘 쓴 템.
중국 하이라이터가 진짜 대박, 발색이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이것도 중국이잖아요, 그쵸?
이것도 중국이요. 그래서 이거는
아, 이거 예뻐.
오, 요리요리해.
요리요리한데
아니, 근데 이거 애교살에 쓰니까 예쁘던데.
이게
쿨 톤 애교살 돼요.
바르면은 진짜 예뻐요.
쿨 톤, 원하는 그 쿨 톤 애교살.
바르면 이거 진짜 예뻐. 이것도 아 이게 더 미쳤네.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임팩이 없어 보이네.
아니, 근데 예뻐요. 애교살에 쓰면.
이거는 데일리로 쓰기도 되게 예쁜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격이 되게 괜찮아.
맞아, 2만 원, 맞아.
22,000원.
애교살에 약간 골드 컬러 들어가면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그 peach pink fog가 너무 골드 같다 보일 때.
쿨 톤이라고 하시는. 네. 그런 분들 쓰면 완전 좋아해. 근데 진짜 예뻐, 이거. 이거 진짜 잘 쓸걸요?
근데 하이라이터는 진짜 다 잘 샀어.
중국.
다음은 뭐 보여드릴까요?
저 이거요.
이거 같은 브랜드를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칼레이도스거든요.
우와, 우와.
신기하죠? 신기하죠?
잠깐만요.
뭘까요?
섀도우예요.
땡!
쉐딩.
땡!
제가 열어봐도 될까요?
열어봐도 돼. 열어봐요.
이렇게 하던데.
어머.
두, 에.
두둥. 에. 예쁘죠?
아, 저는 약간 더 신기한 색인 줄 알았어.
아니 이렇게 블러셔 없어요. 없지?
맞아요. 뭔가 다 웜한데 이건 진짜 쿨할 것 같은 뭔가.
진짜 쿨한 색이야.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요. 빨리 흰둥이 손 오세요.
더클보쌤. 저요.
<gasps> 가까이 오세요, 흰둥이. 와.
노란 피부에도 발색해볼까요?
그리고 여기는 23호입니다.
까미. 까미 피부.
오히려 제가 더 화사하죠? <laughs> 어때요?
<laughs> 와.
다 예쁘죠? 그냥 다 예뻐요.
예쁜데요?
저 이거랑 이거 한 번만 옆에 발라볼게요.
다 날라갔어요.
네네네.
저는 이게 더 예뻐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건 뭐죠?
아, 이게 조금 더 보랏빛이 있네요. 조금 더.
이거는 취향이 완전 갈릴 것 같아요.
전 이거요. 예.
저는 둘 다 있어야 돼요.
전 이거요. <laughs> 좀 확실히 보랏빛 돌아요.
이게 완전 보랏빛 도네.
네.
그리고 되게 차분해.
어,
확 붕 뜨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거가 데일리로 쓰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다음에 이거 제일 고가입니다. 이쪽에서.
오.
네.
이거는 샬롯 틸버리 제품이고요.
아, 그래도 아는 브랜드다.
맞나요?
샬롯 틸버리 맞아요.
샬롯 틸버리 맞나요?
샬롯 틸버리. 그 섀도우로 유명한.
샬롯 틸버리 제품이고 이렇게 대문이 왔습니다.
<gasps> 아, 근데 확실히 뭔가 직구 제품이 고급지긴 해요.
근데 고급지잖아요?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gasps>
쫙!
헉, 오, 예쁘다.
잠깐만요. 반응 못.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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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진짜 예뻐요.
그래서 여기 발. 아, 이게 더 발색이
네.
옅어요.
옅어. 너무 그 브론즈색 아니라서 마음에 들어요.
되게 고급진
그죠? 그죠?
오.
느낌이다.
더 약간 여리여리해.
예쁘죠? 여리여리하고.
뭔가 스미드 발색돼요, 스미드.
그쵸? 이거 얼굴에 빨리 써보고 싶어요. <gasps> 이거 두 개 섞으니까 완전 미쳤어요.
오, 이것도. 얘도 발색 잘 됐잖아요.
네.
얘는 조금 잘못 바르면 그 얼룩이 진 느낌이었는데 얘는 아무리 발라도 얼룩이 안 져요.
맞아요. 초보자가 하면 얼룩질 것 같은데 이거는 막 발라도 얼룩 안 져.
이거 얼룩이 안 져요.
와, 그러면 구매 성공! 그리고 이거는 중간 쉬어가기 템인데 이거는 왜 샀냐면은 제가 VDL이랑 협업했잖아요.
<laughs> 아.
그래서 그 사이에 다른 브랜드의 블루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 아, 우와.
그래서 테스트 차원에서 다른 브랜드의 블루를 사봤고 이거는 세잔느의 블루가 유분기를 잡아준다고 해서 샀는데 젊은 친구들이 쓰기엔 좋을 것 같아요. 유분이 많은 젊은 친구들이 유분을 잡고 화사하게 쓰기엔 좋을 것 같은데 건조한 나이 많은 사람들이 <laughs> 건조함을 잡고 화사하게 하기에는 너무 아쉬운 제품이다. 근데 화사해졌는데 날라가요.
나 궁금해, 제 얼굴에.
나한텐 날라갔어.
아,
아,
얼굴이 말라서 날라갔어.
근데 저도 날아갈 것 같아요. 저 진짜 건조해서.
응, 응, 건조해서 날라갔어.
그 생각했던 것보다는 톤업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저 아예 안 될 줄 알았거든요.
톤업 잘 돼요. 맑아. 맑긴 맑아.
맞아. 이거예요.
이거 궁금하시죠? 이거는 어제 막 왔어. 그래서 타이밍이 딱이죠. 이거 꺼내보시죠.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멍잉?
띵!
오, 우와. 이거 뭔 브랜드?
이거는 하우스랩스라는 브랜드인데
우와, 이거 아예 처음 들어봐요.
블러셔.
블러셔인가요?
네, 블러셔인데
이거. 아니, 이것도. 아, 이거 발레, 발레, 발레.
야야야야야. 어제 밤에 와가지고요. 오늘 아침에 출근 전에 발색을 잠깐 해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오, 근데 핑크빛이에요.
너무 예뻐서요.
아, 살 거 많아서 짜증. 우와, 이거 잘 모를 것 같아. 근데 이거 예쁜데.
여러분 이거 어떡하나요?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얼굴로.
와, 아무튼 이거 하이라이터. 블러셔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대박.
와, 진짜 좋아요.
이거.
제가 이거를 열심히 찾은 이유는 단 하나예요. 더샘 베이비 베리빔을 원하시는 분이 진짜 많았는데 그거를 비슷한 제품을 너무 찾고 싶어서 진짜 뒤지고 뒤졌거든요.
하지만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베이비베리빔을 비슷한 제품을 찾으려다 보니까 이거 다 사버린 거예요. 그게 또 있는데요. 이거는 워낙 유명해가지고 비누 같아.
음.
너무 귀여워.
그니까요. 걔 패키지도 이뻐요.
그치?
저 근데 이거 처음 봤을 때 기절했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보니까 기절할 정도는 아니죠.
근데 앞에 게 너무. 근데 저 이거보다 확실히 이게 예쁘네요.
아, 그래.
네,
발색이.
네, 진짜 예쁘다.
훨씬,
만약에 이거를 사신다면 해피를 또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게 또 우리 까미라 가지고 흰둥이가 발라볼게요. <laughs> 발색이 잘 보이려면 도화지가 하얘야 돼.
얘가 더 보랏빛 돌아요.
음,
흰기가 많네.
네. 흰기가 말고 더 그 은갈치 느낌?
은갈치 느낌.
얘가 은갈치 느낌.
이거 시간 지나면 더 은갈치 같을 것 같아.
어,
근데 얘는 그냥 컬러감이 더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보기보다 더 발색 사실 이뻐요.
그쵸?
되게 부드럽게 발색되는 거에 비해 광택감이 더 예쁘지?
네,
얘가 더 약간 맨질맨질 광택감이라면 얘는 뭔가 그 펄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맞아.
안에
음,
고급, 고급.
자글자글한?
맞아.
고급스러워.
저 근데 손님한테는 해피보다 호프 잘 쓰게 되던데요.
네. 자연스럽죠.
오,
네, 애교살엔. 이거 발랐을 때 좀 깜짝깜짝 놀라긴 해요.
아, 진짜요?
많이 핑크라서.
어,
근데 호프는 약간 조금 더 눌러주는 느낌.
눌러주는.
<gasps>
Oh my god.
안녕. 감사합니다.
시그니처.
바이바이.
예.